졸리지?
응. 가자.
예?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해?
아, 너무 커서. <laughs> 그냥 했어.
맛있어?
맛있어. 이 소스가 맛있어. 간장?
응?
이 간장이 맛있어.
응, 맛있네.
응.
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?
여수 낮바다.
<laughs> 뭐라고? 여수 나, 여수 낮바다? 밤바다 말고.
아,
<clears throat>
그치.
눈부셔서?
아, 없어졌어.
<laughs> 아, 어?
네.
돼지? 돼?
네.
돼?
네. 네.
배.
네.
그건 돼.
네.
배.
네.
돼.
네.
배.
<laughs>
뭐 한 거예요, 방금?
기운 이십 대.
뭐 하는 건데? 아, 방금 뭐, 방금 뭐 했는데?
육십 대.
육십 대 할머니?
어.
지금 뭔데?
이십 대. 여보세요?
여기서 주문해야 되나? 뭐 마실래? 피곤해?
아니?
괜찮아?
응.
어제 잠을 별로 못 잤지?
못 잤어. 너무 부끄러워.
어떻게 해야 될까요, 내가?
쌀 빼.
살 빼라고? 살 빼면 없어질라나?
어?
살 빼면 없어지나? 코골이가?
음, 괜찮아지겠지?
어. 아, 좋은데?
왜 앉을까?
저 끝에 앉을까?
그래. 그네.
아, 좋네. 아, view가 너무 이쁘다. 사진 찍자고?
짠.
어?
짠 할래?
짠.
짠. 날씨 좋다.
도쿄에 이런 카페 없잖아.
음, 그렇네.
왜냐, 그러니까 바다 앞에 이런 카페가 있는 게 도쿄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.
음, 없는 것 같아.
음.
바다가 없지.
어디지? 그 바다 있는 쪽 있잖아.
에노시마?
에노시마.
그거 요코하마 저기, 저기 있는 거.
요코하마보다 더 가야 되지, 도쿄에서.
응, 더 가야 돼.
거기에는 이런 카페 있나? 바다 앞에?
어, 있지, 많지.
있어?
시샤도 있어, 시샤.
물담배?
어.
어, 바다 앞에서 물담배를 한다고?
응. view도 좋고. 근데 나, 나 물담배 한 적이 없어서.
가봐, 가봤는가 보네.
아니, 아니, 아니. 유튜브에서 봤어. 유튜브에서 봤는, 봤는데.
어, 가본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. 나 물담배 하, 해본 적이 없어.
물담배?
가보고 싶은데.
어.
히요코?
귀엽고?
라고 하는 무슨 과자 있었는데.
귀엽고?
히요코?
어.
히요코네, 히요코. 무슨 비둘기 그, 그 아, <laughs> 그래, 병아리, 병아리.
아니야, 병아리. <laughs>
비둘기가 아니라. <laughs> 하,
병아리.
도쿄 언제 갈 수 있을까?
모르겠네. 가고 싶은데, 오빠랑.
아,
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못 가봤잖아, 나.
아니, 나는 혼인신고하고 당연히 갈 수 있을 줄 알았어.
음.
응, 나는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될 거라 생각도 못했지.
그럼 기운 받자.
<laughs> 무슨, 무슨 기운이 와?
기운, 기운.
어?
<laughs> 오늘 날씨 좋잖아. 날씨 좋고.
날씨 좋은, 어,
새해가 됐잖아.
어.
그러니까 좋은 기운 받을 수 있을 거야.
다시 해봐봐. 자, 기운 들어옵니다. 들어온다, 들어온다. 기운 들어온다. <laughs>
<laughs> 많이 해주세요.
눈 안 부셔?
너무 멋있어.
기운 들어옵니다.
<laughs> 태연님.
<laughs> 뭐라고? 태양님?
태연님. 진짜 좋아.
아, 진짜?
너무 이뻐.
어.
거기 가고 싶어, 오빠나.
근데 갈 수가 없잖아, 지금.
기운, 오빠, 오빠 기운.
기운, 기운 달라? <laughs> 갈 수 있대.
아, 섰다.
어.
감사합니다.
아.